안녕하세요. 주식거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국내형 배당 성장주들의 배당률 순위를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주식거북은 매일 배당주를 분석하고 이 종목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서 하루에 하나씩 블로그에 포스팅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종목 중에서 6년간 배당이 삭감되지 않고 매출이 꾸준히 성장했으며 순이익이 매년 흑자를 기록한 배당 성장주들의 현재 예상 배당 수익률 순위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국내 배당 성장주 배당률에 대한 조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석 대상은 총 48개 종목을 진행했습니다. 분석 기간은 24년 5월 2일부터 시작했고요. 오늘인 6월 16일까지 진행하였습니다. 분석 방법은 황금알 배당주 기준으로 배당률을 점검했는데요. 황금알 배당주 기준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 아직도 계시죠? 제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식 용어 하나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국내 배당 성장주를 배당 수익률 순위로 나타냈다라고 표현해 드렸는데요. 배당 수익률이란 결산기한까지 지급한 당해년도 총 배당금을 현재 시가총액으로 나눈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제가 황금알 배당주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했었죠? 자, 황금알 배당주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첫 번째, 5년 동안 매년 매출이 성장한 기업. 첫 번째 기준으로 삼고요. 두 번째, 5년 동안 매년 흑자를 내야만 황금알 배당주에 포함시켜줍니다. 세 번째, 5년 동안 매년 배당 삭감이 없어야 합니다. 즉, 배당이 매년 증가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삭감은 없는 기업을 황금알 배당주라고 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황금알 배당주 중에서 배당률 순위를 나누어 봤거든요. 총 8개 종목으로 표현했는데요. 8위부터 보겠습니다. 자, 8위는 롯데웰푸드였습니다. 시가총액은 1조 6,699억 원으로 코스피 168위에 위치해 있고요. 배당 수익률은 1.48%, 5년 배당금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자, 다음은 7위입니다. 종목은 SL이고요. 시가총액은 코스피 162 1조 9,462억 원입니다. 현재 추정 배당 수익률은 2.15%, 작년 지급했던 배당금은 900원이었습니다.
자, 6위 보겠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시가총액은 5조 6,611억 원, 코스피 71위고요. 배당 수익률은 2.84%였습니다. 작년 배당금은 1,300원을 지급했네요. 자, 5위 보겠습니다. 윈스 시가총액은 1,872억 원, 코스닥 464위이고요. 현재 배당 수익률은 3.64%, 작년에 지급했던 배당금은 500원입니다. 자, 4위 보겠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시가총액은 4,092억 원, 코스피 419위 수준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4.13%입니다. 작년에 지급했던 배당금은 451원이었네요. 자, 3위는 골프존이었습니다. 이 골프존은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세한 설명은 뒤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코스닥 159위 4,694억 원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6.02%, 작년에 지급했던 배당금은 4,500원이었습니다. 골프존 조금 자세히 볼까요? 전 주목할 만한 기업으로 이 골프존을 선정했는데요. 골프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존은 주요 사업으로 골프 시뮬레이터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현재 추정 배당 수익률은 6.0%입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을 보았을 때 5년간 지급했던 최대 배당 수익률인 5.3%를 초과한 현재 추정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상당히 저평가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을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볼까요? 국내 배당 성장주 배당률 순위 2위, 바로 세아제강이었습니다. 시가총액은 3,676억 원, 코스피 454위 수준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6.17%, 작년에 지급했던 배당금은 8,000원이었습니다. 저는 이 세아제강 역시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세아제강은 주요 사업으로 강관을 제조 및 판매하고요. 이 강관은 유정사업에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 추정 배당 수익률은 6.2%, 그리고 현재 가격 수준이 5년 최대 배당률을 초과하는 추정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1위죠. 과연 어떤 기업이 국내 배당 성장주 1위가 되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LG U+였습니다. 시가총액은 4조 2,526억 원, 코스피 92 수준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6.67%, 작년에 지급했던 배당금은 650원이었습니다. 아쉽게도 LG U+는 제가 주목할 만한 기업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장성을 담보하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 때문인데요. 현금 배당 성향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형성되어 있어서 다른 골프존과 세아제강보다는 성장성이 유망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국내형 배당 성장주 배당률 순위를 공개해드렸습니다. 물론 배당 수익률만 가지고 투자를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다양한 요소들을 함께 복합적으로 고려하셔서 투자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 포스팅은 절대 종목 추천이 아니고요. 투자는 개인의 책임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주식 거북이었습니다.